안녕하세요 여러분, Arduino to PSoC and MBED 강의의 정봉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기초전자부품들에 대한 간략한 설명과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차이점, 마지막으로는 부품을 선정하고 간단한 정보를 확인하는 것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저항이 있습니다. 저항은 아주 기본이 되는 소자 중 한 개이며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전기의 흐름에 저항하여 회로의 전류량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4개의 색띠를 가지고 있으며 그 색띠의 값을 읽음으로써 저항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저항의 단위는 옴입니다. 저항과 관련된 법칙으로는 옴의 법칙이 있습니다. 옴의 법칙은 1781년 게오르그 옴이 발견하였으며 전압은 전류와 저항에 비례한다 라는 법칙입니다. 이 공식을 이용하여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계산하거나 전압을 조정한다거나 저항의 용량을 선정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변 저항이 있습니다. 가변 저항은 볼륨을 조절하는 것 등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며 돌리는 형태 외에도 위아래로 움직이는 슬라이드식이 있습니다. 단위 역시 마찬가지로 옴이며 색띠가 아닌 일반적으로 102, 503 등의 숫자로 표현됩니다. 다음으로는 콘덴서가 있습니다. 콘덴서는 전하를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한다면 전기를 저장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콘덴서는 극성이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나뉘며 극성이 있는 콘덴서의 극성을 잘못 연결하였을 경우 터지는 등의 효과가 생길 수 있으므로 올바르게 연결하여야 합니다. 콘덴서는 재질에 따라서 알루미늄 콘덴서, 세라믹 콘덴서, 마일러 콘덴서 등으로 나뉩니다. 각 콘덴서마다 특성이 다르므로 사용할 것에 맞는 알맞은 특성에 맞게 콘덴서를 사용해야 합니다. 콘덴서를 읽는 단위는 패럿이고 일반적으로는 10의 마이너스 6승 접두사인 마이크로를 붙인 마이크로패럿이라는 단위를 일반적으로 사용합니다. 다음으로는 다이오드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기능은 전류를 한쪽으로만 흐르게 하는 기능이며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LED도 다이오드의 종류에 속합니다. 전류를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는 중 전압 강하가 생기며 일반적인 다이오드의 경우에는 약 0.7V 정도의 전압 강하가 발생합니다. 빛을 발생시키는 LED 이외에도 빛을 받으면 전압이 발생하는 수광 다이오드, 그리고 일반 다이오드에 비해서 전압 강하가 적은 쇼트키 다이오드, 역전압에서 일정 전압을 유지하는 제너 다이오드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쉽게 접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잠깐 눌려있는 momentary 타입과 한번 누르면 다시 동작시켜야 하는 그 반대의 타입인 두 가지 타입이 일반적으로 있으며, 접점의 개수와 동작 방식에 따라서 single pole single step, single pole double throw, single pole 3 throw, double pole double throw 등과 같이 여러가지 타입으로 나뉩니다. 이 외에도 많은 타입이 있으나 설명상 요 네 가지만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bipolar junction 트랜지스터, 즉 트랜지스터가 있습니다. 이름의 뜻은 양극성 접합 트랜지스터라는 뜻이며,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PNP 혹은 NPN과 같이 두 개의 접합이 맞닿아 있어 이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트랜지스터는 전류를 증폭하는 작용과 스위치처럼 끄고 키는 작용을 하는 스위치 작용, 스위칭 작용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트랜지스터는 베이스, 컬렉터, 이미터 세 가지 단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미터 기호에는 화살표가 붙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화살표의 방향에 따라서 트랜지스터의 타입이 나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트랜지스터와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MOSFET이 있습니다. 기호가 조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MOSFET과 JFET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일반적으로 MOSFET이 많이 사용되므로 저는 MOSFET에 대해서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사실 동작이 비슷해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MOSFET은 트랜지스터와 비슷한 동작을 수행하지만 내부 구조와 특성이 달라 사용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MOSFET은 트랜지스터와 같지만 다른 게이트, 소스, 드레인 세 가지 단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트랜지스터가 NPN, PNP 두 종류로 구성되어 있는 것과는 달리 N형, P형 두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증폭작용과 스위칭 작용을 합니다. 기초 소자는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고, 다음으로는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차이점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0과 1 이 두 가지를 디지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의는 이산적인 수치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디지털 방식은 데이터 가공이 유리하며 오래 보관하여도 손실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아날로그는 연속적으로 변하는 물리량을 수치화한 것이며, 우리가 자연에서 얻는 대부분의 신호, 즉 햇빛의 밝기, 바람의 세기, 온도, 습도 등은 아날로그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과는 다르게 아날로그는 오래 보관하면 변형이 생길 수 있고 데이터의 가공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데이터를 아날로그로 변환하는 과정에 있어서 손실이 생길 수 있으며 이 부분은 디지털과 아날로그 둘 다 각각 장점과 단점이 있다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필요한 부품과 그 부품에 관한 정보를 얻는 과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사이트인 옥토파트입니다. 사이트 지금 처음 보시면은 검색창과 아래쪽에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 카테고리에서 필요한 부품을 찾을 수도 있지만 검색창에서 카테고리로 검색하여 부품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습도 센서를 찾기 위해 검색창에 Humidity Sensor라고 검색한다면 아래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조사, 그리고 유통망, 캐드 모델의 유무, 그리고 핀이 몇 개인지, 실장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 온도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 정밀도는 어떻게 되는지 등 여러가지 카테고리에 맞는 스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간략히 선정하여 부품을 고르셨다면 그 다음으로는 제조사 홈페이지로 넘어가서 그 부품을 검색합니다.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그 부품을 검색하신 다음에 데이터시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시트에서는 원한 제품의 스펙이나 일반적인 기능이 맨 첫 페이지에 나와 있으면 그 외에도 동작 전압 같은 것이 나머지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 데이터시트를 보면서 꼭 확인해야 할 점으로는 동작 전압, 그리고 동작 온도, 예상 수명, 통신 방식, 그리고 device package type 등이 있습니다. 부품 선정은 실제로 가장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단순히 가격이 싸다고 선정할 것이 아니라 이 제조사가 믿을 만한 제조사인지 혹은 추후에 양산을 생각했을 때 유통망이 잘 받쳐줄 수 있는지 혹은 현재의 제품의 생산 상태가 어떤지 등 여러가지 점을 모두 고려하시어 선정하셔야 합니다. 그럼 4강 강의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도록 하고 다음 강 C 언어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라 했더라? 아.